단속을 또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문제점이 또 생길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린 나이에 이런 습성들이 배일까 봐 아이들이.
그렇죠.
그렇죠. 자기가 그 단속 다니다가 자기가 사는 거야?
근데 오죽하면 이런 게 나오지 않았을까 싶어요. 오죽하면.
그러니까
오죽하면.
예.
오죽하면이라는 면은 인정하지만 그 오죽하면이라는 말을 인정해버리면 문제가 더 많이 생긴다고 보거든요.
예.
저는 그래서 반대예요. 이거 어디까지나 함정수사, 함정단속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함정판 학생이 가서 그런 상황을 벌이지 않았던들 그 판매자는 그런 행위를 하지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런 일을 함으로 해서 어쨌든 나쁜 일이 하나라도 더 생기는 거 아니에요.
쉽게 말하면 페어플레이를 하자 이거지.
저거는 단속은 페어플레이 아니다.
그러니까 페어플레이를 해야 되는데 지금 너무나 그게 단속이 안 되고 청소년들에게
예.
더군다나 청소년들한테 이거 시키는 거는 나는.
술과 담배를 너무나 쉽게 자발적으로 하는 거니까.
아니, 근데 시키는 게 아니라 애들이 자발적으로 한다면서요. 지들이 어사 방문수가 되겠다는
예.
아니, 에서 이거를 시행을 한 거는 어른들이죠, 처음에.
걸.
더 심하게 표현을 하자면
네.
그 청소년들을 그런 단속을 하는 데다가 앞잡이를 세우겠다는 건데 청소년들한테 담배 안 팔고 술 안 팔고 그러는 이유가 뭐예요? 청소년들은 아직 판단력이 미비하다며요. 그렇기 때문에 어른들이 보호를 해야 된다며요. 근데 그 판단력이 미비한 청소년들을 앞잡이로 내세워서 그 수사 행위에다가 참가시켜가지고서 상대방한테 트릭을 걸어서 속여 넘겨서 진짜 사러 온 손님인 것처럼 거짓말을 시키고, 그것도 거짓말인데 그런 다음에 담배 팔면 넌 걸렸어. 여기다가 이게 무슨 뭐 저 홍위병 세워가지고 애들 앞잡이 세우는 거하고 뭐가 달라요 이게.
그러니까 이런 수사법이 점점 더 늘어나게 돼 있어요.
아니, 근데 애들이, 아니, 얘네 애들 자체가 자기네들이 그 자발적으로 하겠다는 건데,
이걸 담배 사건을.
아니 그리고 술 담배 안 팔면
그거를.
자발적으로 한다 그래도 마찬가지죠.
되잖아요.
그럼 자발적으로 하겠다 그러면은 뭐 범법행위나 이런 걸 우리가 다 청소년들한테 용납해 줄 수는 없는 거잖아요.
아니 그건 아니죠.
근데 어쨌든 상대방한테 트릭을 거는 행위예요.
그러니까 애들한테, 그리고 또 애들한테,
연기를 해야 돼요. 거짓말을 해야 되고.
예.
근데 지금 굉장히 부정적으로만 얘기하시는데 이런 거를 오죽하면이라는 표현을 했지만 만약에 이런 걸 계속하면은 물론 학생들이 자발적으로 한다는 전제하에 좀 더 법을 지키는 사람들이 더 많이 늘어나지 않을까.
그리고
살면서 선의의 거짓말이라는 걸 하잖아요. 왜
그게
그래서 내가,
거짓말을
선의의 거짓말이 될 수는 없다고 봐요.
그게 선의의 거짓말은 아니라고 봐요.
그 함정수사라는 것 자체가 일단 위법이에요.
그러니까, 그럼.
그것도 위법인데 위법을 저지르는 사람들을 막기 위해서 청소년들한테 위법을 시켜가면서까지 이거를 단속을 하겠다라는 거는 달콤한 유혹이에요.
그러니까.
굉장히 달콤한 유혹이고 저희가 생각했을 때도 아, 이렇게 하면은 아주 떼서리로 맞고 단속 무지하게 실적은 올라갈 것이고 아주 찔끔찔끔들해서 청소년들한테 술, 담배 팔기 굉장히 어려워질 것이고 굉장히 쉬운 싸움의 길이고 달콤한 유혹이에요.
우리가 더 많은 방법을 연구해야지.
그렇지만 이거에 우리 어른들이 넘어가서 이 청소년들을 이런 식으로 우리가 사용한다라는 데 대해서 넘어가면 안 된다는 거죠, 이 유혹에.
이용과 사용은
근본적으로는 나치스가 유년단을 만들어서 나치 유년단 소년단으로 유태인들 잡아들이고 하는 행위하고 뭐 결과는 또 다르다고는 하지만 그 근본적으로는 비슷한 원리예요.
야, 나는 이런 비유가 나올 줄 알았어. 진짜로. 이런 비유가.
딸랑.
아, 야, 이거
그거 나왔네.
근데
딸랑.
나치스.
나치까지 가는 건 너무 비약인 것
우리랑 좀
아니, 그럼 반대로요.
같아요. 예.
레벨이 좀 다른 분인.
아니, 이외에 청소년 범죄들 있잖아요. 그거 막기 위해서 청소년들을 거기에 넣겠어요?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저는
제가
아니죠. 그게
자.
예를 뭐 생각나는 게 있지만 감히 못
아니라,
제
아니, 그러니까 기계.
되겠는데.
생각에는
아, 대봐요, 대봐. 뭐.
예를 들면, 아니, 청소년 성범죄가 있는 거리에 한 번씩 할 수 있는 거죠, 청소년을. 이거는 원리는 똑같아요. 차이, 그 강도만 다르지. 제가 보기에는 똑같이 노는 거예요.
그게 아니죠. 자, 보세요. 원조교조나 성범죄에는 그런 방법을 안 쓰겠죠. 이거는 그 방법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방법을 쓰는 거로 생각하고 청소년을 이용하거나 사용한다고 하셨는데 그거는 본인의 의지가 없을 때 이용과 사용하는 거고 본인이 몰랐을 때 본인이 모르는 상태에서 이 아이를 데려다 하는 게 이용이잖아요. 그리고 근데 이거는 본인들이 자발적으로 나서서 한번 내가 해보겠습니다. 완장창으로 마찬가지예요.
그게 20살이 넘은 사람이면 상관이 없는데 두 가지 논리가 배치된다는 것이죠. 판단력이 아직 미비한 청소년이기 때문에 술, 담배 팔아서는 안 된다는 것과 그 판단력이 미비한 청소년들하고 협조를 해서 수사를 하겠다는 것과 그리고 또 어른들을 상대로 그 예를 들어 슈퍼마켓에 들어갈 때 심리 상태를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까.
표정을 굳히고 진짜로 담배 피러 온 사람처럼 위장하고 거짓말을 해서 아저씨 담배 하나 주세요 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연기를 잘 해야 되는데 자, 이 청소년의 심리 상태를 생각해 보자고요.
그래. 그 아저씨를.
중요한 건 본인이 원하지 않았으면 안 갔다는 거죠. 이건
근데
청소년들이 원했기 때문에.
근데
청소년들이 원하면 시킬 거예요?
아니 가장 큰 전제가 담배를 파는 업소는 일단 잘못했다는 그 전제하에서 학생들을 시키는 거죠.
고1 때부터
담배를 파는 어른들은 잘못됐죠.
그리고
팔면 안 되죠.
그러면 담배 파는
이 사람들이 아프다고 하면 얘기도 못하게 하나?
죄송해요.
아, 얘기해 보세요, 그럼.
이봐요를 10번을 했다.
<laughs>
야, 이게 평소 같으면 일어났거든. 아프니까 못 일어나.
기운이 없으시니까. 예, 말씀하세요.
그걸 시켜본 사람이에요.
아, 맞다, 맞다.
그렇죠. 프로그램을 통해서.
예,
그 나한테 왜 안 물어보고 자기들끼리 얘기를 하고.
자, 이경규 씨 얘기 좀 해주세요.
나는 그걸 해본 사람이에요.
예,
내가 그때도 청소년들을 보냈어요.
네.
했잖아요.
교육도 시키시고.
그럼요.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했어요.
근데.
애들이 재밌어요.
아니, 그때 그 연기자 지망생도 아니었나요?
지금 예? 연기자 지망생도 있었고 그냥 일반 그
근데
고등학생도 있었고.
주체가 방송이고
네. 아니요.
저는 결과가 다르다고 생각해요.
이건 공권력이잖아요.
결과가 그렇죠. 형이 하셨던 거는 정말 그러다가 그렇게 해서 발견이 되면은 그분을 훈계하는 데서 끝나잖아요. 여기는 실제로 벌금이 과금이 되고요. 그리고
아니
훈계하는 게 아니라 그 중에 잘한 사람 한 명을 찾아내서 상을 주는 거죠.
그러니까 내 얘기는 뭔가 하면
상을 주지만 이쪽은 벌을 주는 거잖아요.
내 얘기는 뭔가면 청소년들이 지금 이렇게 벌 주고 이렇게 막 고소하고 이런 거 말고 청소년들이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담배 주세요.
그렇지. 실정법에 적용을 받잖아.
근데 안 됩니다. 하면 청소년들이 그 가게를 우수 업체로 박수를 쳐주는 이런 걸로 좀 바꾸는 것이 어떨까
그러니까 상을
그러니까 지금 부정적으로 생각하시는데 긍정적인 측면도 저는 있다고
하는 생각이 드는 거죠.
아니, 긍정적인 측면은 형이 했던 방송이죠.
봐요.
아니, 그러니까
아니죠.
이건 실제 단속이고.
그게 아니라
청소년을 상대로 술과 담배를 파는 유해 업소가 잘못된 거라는 전제가 확실하다면 그 함정수사 뭐 논란도 분명히 있겠지만 청소년들이 그 가게에 들어가서 자발적으로 우리 친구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하는 행동도 저는 정당하다고 생각해요.
근데요, 그때 내가 이제 가게 인터뷰를 많이 해봤잖아요. 해보면요, 이 담배 가게 아저씨가 학생들이 와가지고 담배 주세요. 딱 보면 학생이란 거 안 돼요. 아는데 무섭대요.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그런 애로사항도 있다고 합니다. 업주들 측면에서는.
그럴 수도 있겠네요.
네네.
예.
그래서 술과 담배는 한 곳에다가 해서 신분증을 넣어야지만 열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뭐 사람이 직접 주면은 그렇게 문제가 생기는데
그거 괜찮네요.
그렇죠.
그런 기계가 있어요?
예. 그렇게 만들어야죠.
그러니까 예. 이렇게 문제가 될 수 있고 말썽의 소지가 될 수 있는 논란의 여지가 있는 방법보다는 우리가 그 이전에 더 다른 개선책은 없었나, 그 또 다른 방법은 찾을 수 없었나.
음, 음,
그리고 전반적으로 더 크게 보자면 지금 서구 세계에서는 담배를 핀다는 행위에 대해서 disgusting habit, 영어 써서 죄송합니다.
음.
네네.
영어 써서 죄송합니다.
네네.
그러니까 역겨운 습관이다라는 거죠.
역겨운. 네.
그러니까 아주 추잡고 지저분하고 사회의 최하류 계층이나 담배를 피는 거다라는 인식이 확산되면서 그게 청소년들이 담배 피는 거를 결국 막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 같은 경우에 단속을 더 강화해서 이런 식으로 청소년들을 최전방에 투입해가지고서 이렇게까지 해서 과연 이 단속 효과가 얼마나 있을 거냐라는 것도 의문이에요. 그에 비해서 그런 행위에 사용될 우리 청소년들의 인격이라든가 그들의 미래 같은 것들을 생각해 봤을 때 그러기에는 청소년들은 너무 고결한 존재라는 거죠.
아니 근데 저 청소년들 중에서
형 잠깐만.
내 생각에는 옛날부터 제가 생각을 했는데 왜 담배를 일단 그 자라나는 청소년들이기 때문에 해로우니까 피지 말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청소년용 담배를 만드는 거예요.
그건 뭐야?
아하.
그래가지고 담배 잎이 들어봐.
그건 무슨 얘기야? 야, 생각해서 얘기해.
들어봐.
너 다칠까봐 그래 내가.
나 잎을 생각하고 얘기하는 거야.
어?
무슨 드라마. 그래가지고 담배 잎이 들어간 담배가 아니라 안에 그 왜냐면 청소년들 사실은 담배만 모르잖아요.
얘기 한번 들어보죠. 예, 예. 허브 들어가 있는?
제가 어렸을 때 담배를 피우게 된 게 담배가 뭐 맛있고 이게 뭐 이게 향이 좋고 이게 연기가 좋아서 핀 게 아니에요. 멋있어서 그냥 저도 모르게 호기심에 핀 건데 그걸 이제 이용해서 청소년용 담배를 만든 거예요.
그렇죠.
멋을 부리고 싶으니까 만들어서
그러면 애들이 안 펴요, 내가 봤을 땐.
그걸 왜
예?
그렇죠.
피는데?
한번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저기 예, 효과적인 방법이 있는데 그래서 그 저기 암행어사 그 친구들 저기 연극영화과 지망생으로 해가지고 그런 친구들만 뽑읍시다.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이 또 있을까요? 네.
그래서 그 친구들 연기 연습하고 나쁘지 않겠어요?
저는 정하려면 20살이 넘었는데 동안들을 쓰세요.
예, 좋지 않겠어요? 예.
아,
실제 청소년들 말고.
아, 그럼요.
동안 연기자를 쓰세요.
그 사람은 담배를 주는 거는 괜찮은 거예요.
그렇죠.
그렇네?
그거는 법적으로 문제가
법으로 걸리는 게
<laughs>
안 되는
아니잖아요.
그렇네.
거죠.
아, 그렇네?
근데 저는 아까 신정환 씨가 말씀하신 그 방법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렇죠. 그 잘못이 없네?
뭐예요?
한번 다시 얘기해 주세요.
아니 그러니까 이제 뭐 사람끼리 이렇게 감정 상하게 그렇게 할 필요 없이 그냥 한 기기 안에다 넣어서
자판기.
카드를 넣으면.
신분증을 넣고 확인 다 한 다음에 문이 열려서 살 수 있게.
맞아요. 저렇게 하면은
근데 신분증은 또 다른 사람 거 가져온다니까요.
아니 근데 그렇게까지 하면 어쩔 수 없죠, 방법이.
아니 그렇게 하지 말고 자판기 자체를 만드는데 굉장히 어렵게 담배를 살 수밖에 없게. 그래서 돈을 넣는데 데시벨을 크게 해야 되는 거야. 담배 주세요! 이렇게 해야지만 나올 수 있는 그런 자판기를 만드는 거야.
네, 그래서 퀴즈가 10개 나와서 문제 10개를 다 맞춰야 담배가 나오고 퀴즈 문제가 탁 나오는 거 나오는데 뭐냐면 1번, 니코틴이 몸에 미치는 해악 중 답이 아닌 것은 이 담배가 몸에 끼치는 그 뭐 이렇게 해서 담배를 피면 몸에 나쁜 그 증상들 있잖아요.
어른들이 알만한 거. 그런 거.
그거 10개를 다 맞춰야 담배를 살 수 있어.
퀴즈를 만들어서.
그럼 애들이 공부할 거 아니야,
네, 그러면 경고문을 열심히 읽는 효과도 있고.
읽다가 지치거나 아유 피면 안 되겠다. 그래서 그냥 포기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술은요?
예.
술도 마찬가지로.
술은 모르겠다.
술은 마셔도 돼요.
아무튼 애들이 술 한 잔 먹어.
적당히 그냥
먹으려면 공부해야 된다는 생각을 키워주면
예, 어른한테 잘 배워. 근데 담배가 진짜 해롭고 술은 어른들한테
담배가 안 좋잖아요, 진짜.
술, 담배가 다 안 좋죠.
아니, 다 해로워요.
술, 특히 남학생들한테 술, 지금 담배 얘기만 많이 나왔는데 술 얘기, 술에 대해서는 이상하게 좀 관대해요, 남학생들한테. 일단 아버지가 한 중3, 고1, 고2 정도 되면은 야, 아버지한테 술 배워야지. 그리고 굉장히 우리나라 남성들 사이에 술은 굉장히 관대하고 해야 되는 것.
담배보다는
네.
심지어 해야 되는 것이라고까지 얘기해요.
남자라면은
실질적으로 통계가요 나왔는데요. 중고교생 음주 권유자는 부모가 30이에요.
그리고 예전에 아버님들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재미없잖아요.
야, 내 아들이 대학 가서 갑자기 이제 술을 먹게 되잖아요. 그때 선배들한테 치이고 이러는 게 없어서 미리 약간
안 받아서 막
미리
훈련시키는 거.
이게 술은 뭐 부모님한테 배워야 좋다고 그러는데 부모님들 중에서도 주사가 있는 분들이
네.
그렇죠. 그러니까 맞아.
완전히 잘못 배워가지고 애가 애가 완전히 가는 수가 있어요.
애 앞에 앉혀놓고 한 말 더 하고 한 말 더 하고
아니 봐봐.
야 이거 봐라 이거 원래 이러는 거구나.
우리 중에
아버지한테 많은 거부터 배울 수도 있어요.
그렇죠.
많은 거부터 야, 이게 7대 4, 5대 5여야 돼.
아버지 폭탄으로.
막 이러고.
우리 어릴 때 그 아버님이 그 막걸리 그 사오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주전자 주면서. 그거 왔다 갔다 하다가 술에 취해가지고 뭔데 이걸 부모님이 자꾸 나를 시켜?
마시면서.
어린 날부터.
어린 날. 그리고 술, 담배 다 사오라고 그랬어요.
네.
그렇죠.
부모들이.
이런 모니터링 제도를 다른 분야에 응용해 본다면 어떤 뭐 있을까요? 혹시 청소년이 아닌 청소년이 아닌 가정하에.
청소년들요? 아, 난 쓰레기, 쓰레기.
네가 뭐 하나 감시해라.
아, 밤에 쓰레기.
진짜 쓰레기. 와, 옛날에는 그런 걸 못 느꼈거든요. 이제는 뭐 난지도도 이제 뭐 꽉 찼다 그러잖아요. 와, 쓰레기를 이제 제대로 지정됐는데 분리수거 제대로 안 하잖아요. 쓰레기 감시단
꼭 좋은데요? 쓰레기 감시단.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예.
사실 그 우리 프로그램 안에서 이거 암행어사 어떤 역할을 맡긴다면 제가 뭐 적격 아닐까 하는. 제가 이제 대기실 한 번씩 쓱 돌면서 무슨 얘기하나 이런 것도 제가 들어보고
예.
근데 암행어사 숨겨져야 되는데 네가 듣는 건 다 보여.
방송에서 이거 좀 날리고.
<laughs> 너 듣고 다니잖아. 그러니까 안 그럴 것 같은 사람들이 해야죠. 안 그럴 것 같은 사람.
그러게요.
예.
아니야.
국진이 형 같은 분이 이렇게.
그렇죠. 듣고서 말을 안 해야 되는데 말을 다 하잖아요. 예.
아, 근데 전체적으로 저는 이렇게 예를 들면 우리 너무나 많은 분들한테 저는 이렇게 일종의 권력을 주어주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게 사실 반대로 생각하면 많은 사람들한테 이런 누구를 적발할 수 있고 누구를 엿볼 수 있고 누구를 해할 수 있는 일종의 권력을 주는 게 저는 별론 것 같아요.
뭐 성숙한 시민의식에서 나오는 고발 정신이야 나쁜 것은 아니겠지만 돌이켜보면 불과 몇십 년 전에 저희가 그렇게 살았던 적이 있었잖아요.
네.
군사독재 정권 시절에 술 먹고 나서 무슨 말 한마디라도 하려고 그러면 이렇게 이때가 야야야 너 쥐두새도 모르게 잡혀간다.
신고하고.
조용해라. 집 밖에 나가선 그런 말 하지 마라. 온 국민이 숨죽이고 살았던 시절이 있었어요. 우리들 중에 누가 누구일지 몰라서 항상 누가 엿보고 있다라는 그 기분으로.
다음날 잡혀갔죠, 다음날.
그러니까 썩 그게 좋은 기분은 아닌 것 같고 이런 모니터링 제도가 공권력에 의해서 움직여질 때 잘못하면은 그 감시받고 통제받는 듯한 그런 악몽이 부활할 수 있는 거라서 그 다른 방법의 효과적인 대응책을 찾느라고 열심히 연구하는 게 낫지 그 너무 쉬운 싸움의 유혹에 접어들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게 제 생각이에요.
아, 좋은 얘기네. 아, 예. 좋은 얘기입니다. 아, 정말.
딸랑. 어떻게 보면 저 국민들 사이에 이간질 시키는 걸 수도 있어요.
아, 좋은 얘기네요. 예.
예.
좋은 얘기입니다.
예, 뭐 어쨌든 아까 그 이경규 씨가 하셨던 그 양심 가게 프로젝트처럼 우리가 진짜 뭐 국민들 사이에 서로 못 믿고 감시하는 이런 분위기 말고 양심적으로 청소년을 보호하고 아낄 수 있는 그런 세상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한 주간 우리 한반도를 방긋 웃게 만든 명랑 인물을 뽑아.
트로피를 직접 전달하려고 노력하는.
찾아!